첫 안식일. 서산으로 넘어가는 햇살 일렁이고 모든 만물은 고요히 안식일을 맞이한다. 엿새 동안의 창조를 마치신 하나님, 지으신 세상을 보시며 기뻐하시고 쉼과 축복의 안식일을 쉬었으니 별들이 노래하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소리한다. 하늘을 우러러보는 아담과 하와, 하나님께 대한 순경심 벅찬 가슴으로 두 손 모아 경배드릴 때 천사들이 찬양하고 온 세상 기쁨의 노래로 화답한다. 아, 거룩한 안식일, 영원히 기념할 창조의 기념일, 하나님의 지혜와 선하심의 증거 충만한다. 에덴의 첫 안식일이 시작되고 아담과 하와 감동의 안식 속으로 행복하게 들어간다.